우리는 예기치 못한 찰나의 시간에 크고 작은 화상을 입기 쉽다. 화상은 원인에 따라 뜨거운 액체에 의한 열탕 화상과 전기에 의한 전기 화상, 화재 시 발생하는 화염 화상, 뜨거운 연기를 흡입해 발생하는 흡입 화상 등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화상 사고는 교통사고 다음으로 많이 발생할 정도로 흔하지만 막상 그 상황에 닥치면 응급처치법을 몰라 당황하는 경우가 많다고. 톡톡 건강 토크, 오늘은 화상에 대처하는 우리의 자세에 대해 알아본다.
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화상을 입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네.
햇볕에 화상을 입는 일광 화상도 마찬가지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화상 사고는 생각보다 가까이에서 잘 일어나지만은 대처하는 방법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분들은 또 드문 것 같습니다.
네, 톡톡 건강 토크 이 시간에는 화상에 대처하는 우리의 자세라는 주제로 얘기 나눠볼까 합니다.
네. 네.
오늘 도움 말씀 나눠주실 분 모셨는데요.
네.
화상외과 전문의 백진오 과장께서 나오셨습니다.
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화상 사고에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알아볼 텐데요.
네.
그 전에 먼저 3분 브리핑을 통해서 그 깊이에 따른 화상부터 좀 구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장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생활 속에서 일어나는 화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화상이란 무엇인가요? 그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생활하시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은 화상을 입어보게 됩니다. 그래서 화상을 입었을 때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오늘 그게 포인트인데, 화상은 깊이가 중요합니다. 피부에 화상이라는 것은 열 때문에, 열이라는 에너지 때문에 피부나 피부 아래쪽의 구조물이 손상이 되는 질환입니다. 그래서 화상의 깊이가 중요하다. 피부의 구조를 보시면 가장 바깥쪽에서 피부를 보호하고 있는 표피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진짜 피부층이죠. 진피. 진피의 상부는 콜라겐, 단백질로 형성이 되어 있고, 그 진피의 하부에는 땀샘이라든지 혈관, 신경, 피부가 피부로서의 기능을 하게 만드는 여러 가지 중요한 구조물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표피 화상입니다. 진피의 손상은 별로 없습니다만은 피부 가장 바깥쪽에 손상을 입은 경우입니다. 대표적으로 일광 화상, 해수욕장에 갔습니다. 여름에 옷을 벗고 일을 열심히 하시다 보면 손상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피부가 붉어졌습니다. 작은 물집들 생길 수 있습니다. 피부가 건조해져 버리기 때문에 보습제 열심히 사용하셔야 되겠고, 재노출되지 않도록 꼭 상처를 보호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따가운 증상이 생긴다면 소염제, 염증을 가라앉히는 그런 투약이 필요할 수도 있겠습니다. 색소는 좀 오래 남을 수 있습니다만 영구한 흉터가 남는 경우는 드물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진피의 얕은 층까지 손상을 입은 경우입니다. 작은 물집들 생길 수 있습니다. 물집이 벗겨지고 나면 아래에 노출된 진피는 맑은 분홍색 띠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 진물을 흡수시켜주는 그런 증상에 대한 치료로 한 2주 이내에 호전이 된 경우가 많고 색깔은 다소 오래 남는 그런 흉터가 남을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진피의 깊은 층까지 손상이 된 경우입니다. 아까 피부의 구조에서 보셨던 것처럼 진피의 하부에는 혈관, 신경 여러 가지 중요한 구조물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다치게 되면은 신경 손상 때문에 통증이 굉장히 심하게 일어나고 혈관이 손상되거나 피부 단백질의 구조가 변형이 생기면 피부가 빨간색이 아니고 하얗든지 노란 빛깔을 띠게 됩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하얀색 피부, 노란색 피부가 보이게 되는데 저런 피부가 보이게 되면 피부 단백질의 변성, 진짜 피부가 아니고 가짜 피부라서 가피라는 표현을 사용하게 됩니다. 특히 2도 화상, 깊은 부위의 2도 화상인 경우에는 피부에 변성이 일어나기 때문에 피부가 쭈글쭈글하거나 딱딱하거나 볼록한 그런 보기 싫은 흉터를 남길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피부의 전체 면적 중에서 한 20%, 30% 넘어간다면 생존을 위협받을 수도 있겠습니다. 다음 3도 화상입니다. 2도 화상까지는 남아있는 피부가 있었다면 3도 화상은 피부 전층의 손상, 그래서 피부의 성질과 기능을 모두 잃어버린 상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가짜 피부 절제술을 해주는 수술이 대부분 필요합니다. 본인의 피부의 일부를 채취해서 이식을 해주는 자가 피부 이식 수술도 필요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다음 피부 조직을 넘어서 아래에 있는 인대나 아니면 근육, 골 조직까지 손상이 되어서 돌아오지 않는 변성이 생겼다고 판단되면 주변에 살아있는 조직들을 침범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빨리 판단해서 돌아오지 않는, 도움이 되지 않는 부위는 과감하게 희생을 시켜주고, 이런 경우는 호전이 된다 하더라도 영구적인 기능장애, 어쩌면 그 부위 전체를 절단을 해야 되는 경우까지 발생을 합니다.
네, 이렇게 화상의 깊이와 종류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네.
그런가 하면 화상의 깊이에 따라서 변화하는 양상이 다르겠죠? 그리고 또 화상을 당한 면적은 어떻게 측정하나요?
예. 화상을 초기에 입으신 환자분들 진료실에 들어오시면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이 저는 몇 도 화상인가요? 입니다.
예.
저의 대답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의사가 그것도 모르냐고 이렇게 역정을 내시는 분들도 있는데, 화상 초기에 가장 중요한 개념이 화상 상처의 변화입니다.
음.
처음에 다쳤을 때 그 모양 그대로 가질 않습니다. 하루, 이틀, 3일 지나면서 화상의 열이 밑으로 침투를 하면서 깊이가 바뀌도록 되어 있습니다.
화상을 흔히 빙하에 비유를 합니다. 눈에 보이는 부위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아래쪽에서 일어나는 상처의 변화가 정말 중요한 변화입니다.
음.
며칠 동안 면밀히 상처를 관찰하고 집중적으로 치료를 하면서 드레싱을 하면서 그 변화를 캐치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화상에서 깊이도 중요합니다만은 면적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우리 몸 전체의 면적, 체표 면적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 2도 이상의 화상을 입은 부위의 면적을 화상 면적이라고 합니다. 면적이 넓은 경우는 환자의 생존을 위해서 초기에 대량의 수액 치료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신속하게 정확하게 그것을 파악하는 것이 환자의 생존과 직결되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아래 보시면 화면에 보시면 여러 가지 공식들이 있습니다. 뭐 전문적인 차트지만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쉽게 화상의 면적을 파악하는 방법, 화상을 입은 환자분의 손바닥 펴보시면 손바닥 전체가 우리 체표 면적의 0.8%가량 됩니다.
음.
소아는 1%가량 되고요. 손가락 길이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손바닥만의 면적 한 0.5% 됩니다. 그래, 화상 다쳤다면서 얼마나 넓은데? 그래, 좀 됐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laughs> 자, 이제는 저와 강의를 들으셨기 때문에 화상을 입었는데 2도 화상 0.5% 부위입니다.
아.
이렇게 정확하게 얘기하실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오.
자, 어떤 경우에 화상을 입을까요? 우리 주변에 도사리고 있는 화상의 위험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상의 원인별로 분류해서 알아보도록 하고요. 생활 속에서 일어난 것 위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염 화상입니다. 불길이 일어났습니다. 폭발이 일어났어요. 부탄가스, 행락철에 많이 터져서 오십니다. 그리고 아침에 처음에 이제 식사 준비를 하려고 가스불을 켤 때 밤사이 가스가 조금씩 새고 있었던 것을 모르고 켜는 순간 폭발해서 저희 아침이나 새벽에 식당에서나 많이 오십니다.
네. 어.
꼭 주의하고 환기를 시키는 버릇 중요하겠습니다.
아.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화상의 종류, 화염 화상입니다. 조금 스친다 하더라도 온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단시간에 심한 화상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열탕 화상입니다. 뜨거운 액체, 뭐 라면 가장 많습니다. 조리를 하는 중에 다칠 수도 있지만 들고 옮길 때 식당에서 종업원분들 옮기시다가 앉아있는 손님들 위로 쏟아버리면 전신 화상으로 이어집니다.
어.
그런 경우는 매우 주의를 해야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화면에 보시면 맛있는 새우가 튀겨지고 있습니다.
예.
닭 튀기는 기름 대략 한 180도, 200도 됩니다. 물보다 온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기름 성분이 있다면 특히 건더기 등등이 있거나 기름 성분이 있으면 감염이 심해집니다. 그래서 기름 화상은 더더욱 주의를 해야 하겠고, 우리나라는 전 세계적인 통계와는 다르게 온식 문화, 탕 문화가 발달해 있기 때문에 열탕 화상에 대해서 좀 더 주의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음 접촉 화상입니다. 뜨거운 것이 직접 피부에 닿아서 발생하는 접촉 화상. 면적은 작습니다만 열이 그대로 전달되어 버리기 때문에 매우 깊은 화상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집에서 많이 당하는 접촉 화상 5종 세트 있습니다.
다리미, 고데기,
다리미, 고데기 좋습니다.
고데기, 그렇죠.
또 후라이팬, 불판, 냄비.
예. 아, 아,
예, 이걸 왜 강조드리냐면 이것만 피해도 화상병원에서 멀어지실 수가 있습니다. 예, 5종 세트 꼭 기억을 하시고 접촉 화상은 조심을 하면 항상 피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증기 화상입니다. 밥솥 많습니다. 김이 올라오는데 특히 소아들 많이 다쳐서 옵니다. 그리고 물이 끓는 냄비에 뚜껑을 갑자기 열었습니다. 수증기가 확 올라왔습니다. 팔 안쪽 피부가 얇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다치게 되면은 상처도 깊어지고 흉터도 매우 심하게 남습니다. 항상 뚜껑을 열 때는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가전제품들 전기를 이용한 것 많이 있습니다. 스팀 청소기, 스팀 다리미 같은 경우는 아침에 바쁘시죠? 와이셔츠 입고 블라우스 입고 주름이 졌어요? 들어서 바로 몸에 갖다 대시면 옷도 다려지고 피부도 다려집니다. 저와 보셔야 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절대 아무리 바쁘셔도 그렇게 하시는 것은 좋지가 않겠습니다. 마찰 화상입니다. 그 용어가 조금 낯설 수도 있습니다만은 흔히 찰과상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마찰 쓸리면서 생기는 고온의 열 때문에 피부 하부에까지 열 손상을 입으면서 심각한 흉터로 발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야외 활동하다가 많이 다치는 거 자전거, 어린이들 퀵보드, 인라인 스케이트, 실내에서도 뛰다가 러닝머신 달리다가 넘어지시면 팔꿈치, 무릎, 얼굴을 광대뼈 쪽을 많이 심하게 다쳐서 영구한 흉터가 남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산업 현장에서는 벨트류들 쓸리면서 안에 말려 들어가면서 그 골절까지 일어나는 심각한 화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꼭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들어보니까 진짜 다양한 원인들이 있습니다. 정말 많이 조심을 해야 할 것 같고요. 과장님 설명을 듣다 보니까 또 제가 궁금한 게 생겼는데, 만약에 몸에 이렇게 좀 붙는 옷을 입고 뜨거운 걸 먹다가 허벅지 이런 데 쏟았어요.
예. 예,
그럼 이거를 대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궁금한데, 일단 옷을 이렇게 빨리 벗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또 걱정되는 게 피부가 혹시나 벗겨지지는 않을까 싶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럼 이때는 그냥 찬물을 이 위로 막 이렇게 붓는 게 나을까요?
예, 예.
어떤가요?
예, 이제 화상을, 누구나 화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화상을 다치지 않으면 좋지만 입었다면 어떻게 조치를 하는 것이 좋을까요?
네.
뭐 퀴즈 형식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네.
<laughs> 와우.
예. 자, 몸에 복날이 되었습니다. 기가 허해졌기 때문에 삼계탕을 드시러 갔는데 몸에 딱 붙는 옷을 입고 가셨습니다. 열을 식히기 위해서 식혀야 된다는 건 모두 알고 계시기 때문에 차가운 물을 옷 위로 열심히 부었습니다. 잘한 것일까요? 잘못한 것일까요? 자, 먼저 찬물을 붓는 것은 좋습니다만 그에 앞서서 열의 원인을 제거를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예, 몸에서 떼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 손님들 계시지만 부끄럽더라도 옷을 빨리 벗어버리는 것이 중요하고 쓸리면서 피부가 상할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가위를 찾는다고 시간이 지체되는 건 좋지 않습니다.
아.
예, 일단 어떻게든 몸에서 떼버리는 것이 중요하겠고 접촉 시간이 길어지면 손상은 길어집니다. 예, 열탕 화상이 접촉 화상으로 변하지 않도록 제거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금속성 장신구, 반지, 목걸이, 시계 등등 여러 가지 있습니다. 특히 반지를 낀 손에 뜨거운 물을 부어버리면 예, 상처가 부어버립니다. 바로 빼지 않으면 후에 빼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손가락 색깔 파랗다가 하얗게 바뀝니다. 비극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꼭 반지부터 바로 빼셔야 되겠고, 그 여성분들 발찌 많이 하시는데 뜨거운 걸 쏟았습니다. 이제 차가운 물로 열심히 식혔습니다. 나중에 흉터가 보면은 그 발찌 자국만 심하게 남는 경우가 있습니다. 꼭 금속성 장신구는 제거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제 라면을 먹기 위해서 끓였습니다. 아이 몸통에 쏟았습니다. 흐르는 물에 1시간 동안 식혔습니다. 잘한 것일까요? 잘못한 것일까요?
잘한 거 아닐까요?
오랜 시간 동안 했으니까 잘한 거 아닐까요?
예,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만은 화상의 상처를 식히는 것은 중요합니다.
네.
식히는 것만으로도 통증도 감소하고 염증도 줄어들고 건더기나 이물질, 기름 성분이 있는 것도 씻어줄 수 있기 때문에 참 좋습니다. 수상 직후에 바로 실시하는 것이 좋겠고, 상온의 물, 봄, 가을철에 수돗물 정도의 온도, 대략 한 20도 전후의 온도의 물에 한 1, 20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고령자나 아니면은 소아들, 몸의 체온 조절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나 몸통이나 특히 넓은 면적에 다치게 되면은 저체온증에 빠질 수 있습니다. 상처도 식어버리지만 환자도 식어버립니다. 환자는 꼭 보온을 해서 환자가 저체온증에 빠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흔히 발생합니다. 엄마들 놀라셔가지고 아이들 했는데 아이가 병원에 오면은 덜덜덜덜 떨고 있습니다. 예. 그 상처에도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꼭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아, 진짜 주의를 해야 되겠네요. 그런데 과장님, 그 화상 입었을 때 뭐 흐르는 물에 신체 부위를 대고 있으라고 하셨잖아요.
예,
그 화상 입은 부위가 뜨거울 테니까 그래도 뭐 넓은 부위가 아니면 좀 얼음이나 얼음으로 직접 대고 있으면 좀 열기가 빨리 식지 않을까요?
예. 예, 틀렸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예, 바로 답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화상에서는 얼음은 피하셔야 됩니다.
오.
뜨거운 상처가 얼음물에 들어가게 되면 중간에 온수막이 형성이 됩니다. 열기를 배출을 해야 되는데 배출이 되지가 않습니다. 당장 통증은 가라앉지만 도움이 되질 않습니다. 그리고 얼음 자체를 대는 것은 그러면 괜찮지 않나요? 혈관이 수축을 합니다. 그 혈류가 돌아야 되는데 혈류가 돌지 못하기 때문에 상처가 부어버리고 염증이 심해집니다. 그래서 당장 아픈 것은 조절이 되지만 이후에 치료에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얼음이나 얼음물에 담그는 것은 좋지가 않겠습니다. 자, 소주나 된장을 발랐습니다. 효과가 있을까요?
이건 왠지 효과 없을 것 같은데요?
예.
<laughs>
예전에 많이 이렇게 하셨거든요.
예, 저는 의사니까 효과가 없다고 하겠죠. <laughs>
<laughs>
민간요법 많이 사용해서 오십니다. 소주. 뭐 알코올 성분이 있어서 도움되지 않을까? 그렇지 않습니다. 안에 각종 착향 재료들, 물질들이 있기 때문에 상처에 악영향을 미치고, 된장, 치아, 꿀, 그 급한 시간에 감자를 갈아서 붙여서 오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 동물의 기름들, 오소리 기름 같은 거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단은 뭔가 붙어 있으면 열 배출을 방해하게 됩니다. 식혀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냥 찬물로 식히는 것이 가장 그것만 하셔도 되겠고, 이물질이 닿아버리면 통증도 심해집니다. 상처가 자극되고 그리고 감염의 위험도 높아지기 때문에 꼭 이런 것들은 사용하시지 말고 깨끗하게 상처를 식혀서 의료기관을 방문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아까 앞에서도 설명을 들었지만 햇빛으로 인한 일광 화상은 뭐 피부가 좀 빨개지는 정도로 끝이 나는데요. 2도 화상만 돼도 또 물집이 생기잖아요, 과장님. 이거를요, 바늘로 터트리는 게 맞는 건지 그게 좀 궁금하고요. 또 만약에 뭐 손이나 발에 화상을 입었어요. 그럼 이렇게 좀 높게 들고 있으면 붓기가 빠질까요?
예, 그렇습니다. 바늘로 터트려 주는 것은, 물집을 제거해 주는 것은 일단 좋습니다. 그 화상에서 물집이 일어나는 것은 열 때문에 진피가 상하면서 나오는 염증액입니다. 감염률도 높아지고 제거를 해주는 것이 빠른 치료에 도움이 되는데, 단 소독이 된 상태에서 그리고 바로 드레싱을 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제거를 하셔야지, 무턱대고 제거를 하시면 이후에 상처가 감염된다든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집이 제거되고 나서 위에 남은 표피, 피부 껍질이죠. 이것은 치료자들마다 의견이 조금 다릅니다만은 본인의 피부가 며칠 동안은 가장 좋은 드레싱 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감염 위험이 높지 않다면 저는 뭐 며칠 동안 유지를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질문 주신 대로 높이 들고 있으면 좋나요? 일단 들고 있으면 좋습니다. 환부를 거상, 그리고 움직임을 제한, 피가 덜 쏠려야 염증과 부종이 가라앉습니다. 그렇다고 손 다쳤다고 벌쓰듯이 팔을 들고 있었어요? <laughs> 근육에 피가 쏠리면서 오히려 상처가 좋지 않습니다. 피가 덜 쏠려야 된다. 예, 혈류가 많이 통과되면 그 상처가 쉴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화상을 입어서 스트레스 받으신다고 알코올, 니코틴 과하게 섭취하셔가지고 오시는 분들 더 큰 화를 입을 수 있습니다. 꼭 그렇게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다음 흉터의 문제입니다. 결국 이제 흉터 걱정 때문에 병원을 많이들 오시는데, 흉터라는 것은 정상적인 피부와 다른 색깔과 모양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피부가 얼룩덜룩해진다든지 쭈글쭈글 딱딱 볼록해지는 그런 모양의 변형들, 특히 안면부라든지 노출부 그리고 관절 부위 같으면 추형적인 문제나 기능적인 문제 발생할 수 있고, 그 면적이 넓어버리면 뭐 환자는 생존하는데도 문제가 생길 수 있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흉터의 최소화를 위해서는 치료기간을 단축시키는 겁니다. 여러 가지 가피 절제 수술, 흡수율이 좋은 재료들 써서 빨리 치료되도록 한다면 흉터는 최소화 될 수 있겠습니다.
작년쯤이었나요? 저희 그 아들이 있어요.
아, 예.
강우가 손등에 화상을 입어서 그 순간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너무 난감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갔다 와서는 제가 치료를 받으면서 집에 있는 과장님 말씀하신 5종 세트부터 시작해서 뭐 고데기 일단 보이는 건 다 없애버렸어요.
예. 예. 예.
아이들이 무엇보다 좀 이런 화상 사고에 위험될 노출이 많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우리 예쁜 아이들이 화상을 입는 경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상을 다쳐서 다친 아이를 데리고 부모님께서 병원에 오셨습니다. 저는 치료를 하는데 계속 아이를 나무라고 계십니다. 넌 주의도 하지 않고 조심성도 없고.
아하.
자, 아이들은 죄가 없습니다. 부모들의 부주의가 가장 큰 원인입니다. 그것을 교정하는 것이 어린이 화상을 예방하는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험을 위험이라고 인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뜨거운 물을 식힐 때, 국을 끓일 때 곰국 같은 거 베란다에 내놓고 문을 열어놓습니다. 아이들이 달려가게 돼 있습니다. 냄새가 나기 때문에. 다리미 고데기 어머니들 쓰시고 그대로 둡니다. 냄비 끓고 나서 이제 옆에 내려놓고 전기레인지 불판, 가스레인지 쇠 부분 굉장히 뜨겁습니다. 위험을 위험한 것으로 인지를 하는 것에서부터 예방이 시작이 됩니다. 아이들은 부엌에 오면은 안 됩니다. 키가 작은 아이들이 빠르게 움직이다 보면 뜨거운 것을 들고 옮기다가 탁 부딪히면서 아이의 머리에 그대로 다 쏟아버리는 경우 흔히 있습니다. 병원에서 보는 것은 큰 재앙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은 교육을 시켜서 부엌에 들어오지 않도록 꼭 교육을 시켜야겠습니다. 자, 복습해 보겠습니다. 접촉화상 5종 세트 뭐였죠?
다리미, 고데기, 냄비, 프라이팬 하나
냄비,
불판.
생각나네요.
불판.
불판.
불판입니다. 예, 고기 불판
아하.
어.
화면에 있습니다. 기억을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5가지는 많이 다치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하시고, 어린이들은 어른들을 모방하려는 습성이 있습니다.
예.
어른이 고기 구우면 자기도 굽고 싶고, 다림질하면 같이 하고 싶고, 부지불식간에 손이 확 돌아와 버립니다.
어.
그래서 아이들은 언제든 어디로 튈지 모른다 인지를 하고 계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자, 맞벌이 많이 하시고 할머니들, 할아버지들, 아기들 많이 봐주십니다. 살림도 하셔야 되고 아기도 보셔야 되고, 아기띠 전문 용어로 포대기라고 하죠. 포대기에 메고 아이를 보시다가 보면은 돌다가 손으로 좀 큰 소아들 같으면은 냄비를 집어당깁니다.
어.
예, 확 쏟아서 할머니 다리 발에 쏟고 넘어지면서 아이의 얼굴 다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큰 아주 화상으로 번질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주의를 하셔야 되겠고, 발이 밑으로 포대기 밑으로 빠져나와 있습니다.
어.
돌면서 불길에, 가스 불길에 그대로 닿아서 문제가 아주 심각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꼭 아이는 내려놓고 부엌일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압력밥솥, 어쩌면 어린이들 화상에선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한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김이 올라오면 장난감 같습니다. 기차 갖고 손을 대서 얼굴을 대서 심한 흉터, 안구까지 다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보통 집에 키 큰 장이라고 하죠. 밥솥은 어린이들 손에 닿지 않는 곳에 항상 높은 곳에 올려 두셔야 하겠습니다.
어른의 기준으로 어린이들을 판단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만 2돌 이내, 특히 돌 이내에는 피부가 굉장히 얇습니다. 그래서 피부가 덜 자라있기 때문에 어른들은 따뜻한 정도의 온도인데 어린이들에게는 심각한 화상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 점 꼭 주의하셔서 어린이들은 피부가 약하다 인지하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자, 아이를 옆에 두고 담배를 태우는 아버지들이 있습니다. 아이가 가만히 있질 않죠. 온 동네방네 다 뛰어다닙니다. 특히 담배 끝에 온도가 한 800, 900 정도 됩니다. 또 정도 되고 그 손의 높이가 아이의 얼굴하고 다 있습니다. 그 높이기 때문에 아이들 뛰다가 그냥 흉터가 굉장히 심하게 남습니다. 특히 안구를 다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주의를 하셔야 되겠고 아이가 있든 없든 담배는 태우지 않으셔야겠습니다. 소아 전기 화상입니다. 아이들은 구멍이 보면 뭔가 찌르려고 하고 입으로 다 가져가게 되어 있습니다. 전기 콘센트에 젓가락, 철사, 엄마들 머리핀 꽂아서 화면에 보시면 심한 손의 화상, 3도 화상입니다. 입어서 기능적인 장애 발생하는 경우가 있고 물어 뜯어서 입 주위에 심한 화상, 영구적인 흉터가 되어버립니다. 꼭 콘센트는 마개를 해두시고 전선은 아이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 뒤로 다 넣어서 접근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 가지 주의해야 될 화상 사고 사례들 함께 살펴봤습니다.
네.
이제 곧 추석인데 추석 때 또 이제 집집마다 전도 부치고 탕도 끓이고 요리들을 참 많이 하게 되거든요.
네.
이때도 각별히 좀 과장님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자, 최근에 진료하면서 그 발생률이 좀 높아졌다든지 우리가 좀 주의했으면 좋겠다 하는 화상들 몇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곧 우리 최대 민족의 최대 명절인 추석입니다. 가족분들, 친지분들 모이셔서 즐거운 시간 가지실 건데 음식이 빠질 수 없습니다. 대부분 기름입니다. 전도 부치시고 우리말로 찌짐이라고 하죠. 그리고 수육, 끓는 물에 삶으시고 많은 분들을 먹이셔야 되기 때문에 대량으로 요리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고가 나면 항상 크게 납니다. 그래서 항상 기름 성분이 있는 것은 온도가 높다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주의를 꼭 하셔야 되겠고 더우시더라도 긴팔 입으시고 비닐 글럽 끼시고 마스크 다 하고 계시죠? 고글까지 착용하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laughs> 예, 예, 고글 하셔서 눈에 튀면은 또 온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아, 좋은 아이디어인데요. 예. 아.
다 튀기는 기름이 한 180도 됩니다.
그렇죠.
아하.
물하고는 다르게 흉터가 굉장히 심하게 남고 색소가 빠지지 않아서 뭐 애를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꼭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올 명절에는 꼭 화상 입지 않으시고 병원에 오지 않으셔야 저도 쉴 수가 있습니다. 예, 꼭 도와주십시오.
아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명절마다 집에를 못 가고 있습니다.
아이고야.
다음, 코로나 상황이 길어지면서 집 안에 머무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무슨 쇼 프로그램에 연예인들 나오셔가지고 이런 거 가지고 시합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제가 본 적이 있는데 어린이들, 어린이 통제 없이 달고나, 탕후루, 끓는 설탕물에 소다를 첨가했습니다. 온도 굉장히 높습니다. 점성이 있기 때문에 피부에 붙어버리면 떨어지지도 않고 열이 그대로 전달돼서 대부분 3도 화상.
끓다가 거품처럼 일어나면서 폭발이 일어납니다. 얼굴, 목, 두경부 쪽에 놀라서 떼려다가 손가락에 관절 구축까지, 예, 아주 안 좋은 경과의 시리즈로 쭉 이어지기 때문에 꼭 부모님들은 어린이들 이런 장난치지 않도록 코로나 이후에 지금 6, 7개월 동안 굉장히 많은 환자들 오고 있습니다. 예, 꼭 안타까운 마음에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야외 활동, 예전이면 키즈 카페라고 하죠. 다중이용시설 많이 갔는데 요즘에는 이제 사람들이 없는 곳을 피해서 다니시다 보니까 좀 안전시설이 없는 흙길이나 위험한 아스팔트에서 자전거, 인라인스케이트, 퀵보드 타는 경우가 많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진피에 열 손상이 심하게 남는 경우, 특히 관절에 다치기 때문에 나중에 관절 구축, 신 신을 때도 불편하고 무릎 등등 심각한 흉터를 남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화면에 보시면 어느 집 아이들인지 아버지 닮아서 굉장히 잘생겼습니다. 어린이들이.
혹시
<laughs>
예, <laughs> 저희
선생님이었죠?
맞네요.
집 애들입니다.
<laughs>
예, 물론 연출된 장면이긴 합니다만 헬멧, 각 관절은 보호를 잘 하셔야 됩니다. 심한 경우 골절이 일어난다든지 심각한 흉터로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안전장구 꼭 하시고 위험한 곳에서는 타시면 안 되겠습니다. 어쩌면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중증 화상, 중화상이라고 합니다. 깊은 2도 혹은 3도 이상이 되는 깊은 화상이 몸의 면적의 한 30%, 40%를 넘어가게 되면 환자는 생명을 잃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화상의 그 치료 성적이 과거보다 많이 좋아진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서도 재료에서부터 오는 원인들이 많습니다. 흡수율이 좋은 재료들, 요즘에는 본인 피부를 조금 떼서 배양을 시켜서 줄기세포를 이식하는 기술까지 발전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고가의 재료인데 국가에서 급여를 하는 데는 제한적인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좋은 재료를 놔두고도 쓰지 못하고 환자를 잃게 되는 안타까운 경우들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모두 관심을 가지고 이제는 국가와 사회가 나서서 같이 해결을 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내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렇게 화상에 대처하는 우리의 자세라는 주제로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네. 네.
과장님, 마지막으로 방송을 보고 계신 우리 시청자들께 드리고
예.
네.
싶은 말씀이 있으면 전해주시죠.
예. 지금껏 쭉 말씀드린 내용이 전부 다입니다. 화상은 예방을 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위험 인자들, 위험한 요소들, 특히 어린이들 다치지 않도록 모두 다 주의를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래도 만약 다쳤다면은 열의 원인을 먼저 제거하고 식히셔야 되겠고, 상처를 잘 보호해서 화상 전문 의료기관에서 치료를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코로나 상황 길어지고 스트레스 받으시지만 집안에서 위험한 것 밖에 나가도 안전하게 생활하시고 명절은 모두 즐겁게, 저도 쉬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중증 화상 모두 관심을 가지고 환자를 생존시키는 일에 우리 사회가 모두 관심을 가져야겠습니다. 오늘 건강365 저 화상편 같이 공부하신 여러 시청자분들,
네.
예.
여러분들 모두 화상 주의하셔서 큰 화를 피하셔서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설마 나에게 일어날까 싶지만 조금만 방심하면 당할 수 있는 사고가 바로 화상 사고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평생 몸과 마음에 흉터가 남을 수 있는 만큼 화상 사고 당하지 않도록 각별히 좀 주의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 시간 도움 말씀에 화상외과 전문의 백진호 과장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